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저렴하게 연식 좋고 차량 내구성 좋고 강성까지 훌륭한 저렴한 금액대로 수입 세단 찾고 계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제 우측에 있는 크라이슬러의 200 2.4 리미티드라는 등급의 차량인데요. 금액대도 정말 800만 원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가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당연히 완전 무사고고요. 2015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10만 4천 킬로 크라이슬러 200 2.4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준비한 금액 810만 원. 네, 810만 원에 15년형의 완전 무사고인 내구성 좋고 강성 훌륭한 크라이슬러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바로 군말 없이 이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외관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15년형이기 때문에 네, 지금 나오는 전기차처럼 심플한 디자인으로 정말 무난하게 질릴 새 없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인 만큼이나 외관에 있어서 단차 전혀 없고요. 문콕이나 스크래치 진짜 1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정말 깨끗하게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전체적인 휠기스도 없이 네, 준수하게 관리된 이런 크라이슬러 200 차량 외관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실내 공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800만 원대에서 누리기 힘든 이런 공간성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패밀리 세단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뒷자리 사용감 없습니다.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앞자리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자리도 동일하게 네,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현재 사용감 전혀 없이 핸들 부분 버튼까지 전혀 없는 모습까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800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풍부한 옵션과 키로수와 연식까지 좋은 크라이슬러 차량이었는데요. 수입 세단 저렴한 금액으로 찾고 계시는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정말 꼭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당연히 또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메리트 있고 금액 제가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